그거 아니냐?
나 11시에 잤잖아.
몰라, 야, 죽여버릴 생겼어.
끝나고 잠깐 나와. 잠깐.
몇 시에 잤어?
12시에
많이 자면 피곤해.
많이
내가 어제 14시간을 자갖고 그랬나 봐.
거든?
12시간만 자고.
근데 얘가 거기서 얘
그냥 3시간만 잘게.
제이랑 주연이도 잠깐 끝나고 나와.
이만큼 너 원 알지?
알겠지? 효연이는 같이 있어도 돼.
이 물체 질량을
일단.
수연이 오늘 칼퇴예요.
구하는
할 때야? 아, 데이도 알겠지?
네.
응.
근데
자, 야, 어제 했던 거 좀 이어서 하자. 어제 했던 거.
안 해가지고 정식으로 더 풀어야지 맞는데 정식인지 아닌지 내가 물어봤는데 없다는 거야.
어? 자, 됐어? 어제 교재 못 받았지?
근데 왜 이렇게 안 풀었냐? 그러니까 이거 풀어야 이렇게 도저히 안 되면
진짜 열심히 들을 거야.
근데 아니 난 풀어주지 말아야 숙제로 구할 수 있는 거 아니냐고. 아니래 자꾸.
때리면 되지.
아 미친 새끼 진짜.
나 열정 결정.
나도
여기. 효연이 어제 못 받았지? 이거. 이거 하고 갈게.
나 이제 지각하냐?
그러니까 너 쫓기는 줄 알았잖아.
나 진짜 못하는데? 진짜 어이없어.
네가 이제부터 지각하는 사람 100원씩 내기해.
맞아,
네 내기하자.
아니.
100원씩 내기해.
자, 조용히 하고. 어제 마지막 문제 있고 하나 놓친 거 하나 있었는데 알아요? 얘기해줘서, 나도 애들이 얘기해줘서 아는데. 어? 마지막 문제 중에서 그 반지름 크기 따라 바뀌는 거, 그거 연속해서. 응? 봐봐, 어제 그 맨 마지막 문제 뭐 했지 우리? <clears throat> 맨 마지막 문제에서가 몇 번이었냐? 저기 페이지로는 30페이지였나? 응, 30페이지 잠깐 볼래? 30페이지? 어제 나눠준 거에 30페이지 보시면은, <clears throat> 봐봐, 마지막에서 얘기를 잘못한 거 있지. 답은 틀리지 않았는데 얘기를 잘못한 게 있어. 그 반지름이 여기 어제 이런 거 기억나죠? 마지막에 요 얘기 있었는데 여기다가 3 써놓고서 여기에 반지름 1짜리 있었잖아, 이렇게. 그지? 여기 4짜리. 근데 여기서 이제 원에 뭐라고 돼 있어? 거기 뭐 X축에 동시에 접하는 건데 만약에 <clears throat> 반지름이 3보다 크면 어떻게 됐어? 자, 반지름이 2보다 클 때, 자, 반지름이 여기 이렇게 했으면 여기 1이니까는 접하는 게 몇 개 생긴댔어? 접하는 거. <clears throat> 반지름이 1 때는 접하는 게 하나 생긴댔나? 하나? 이렇게 하나 생기고, 만약에 반지름이 조금 더 커지면은 몇 개 생겨요? 좌우 대칭 되는 거니까 두 개 생긴다고 했고, 이렇게 늘리는 거 생각하라고 했지. 그죠? 근데 반지름이 거기 2일 때 잠깐 봐봐. 2일 때는 어떻게 있어? 반지름이 2라고 하는 거는 이렇게 그려질 수 있죠. 대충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릴 수 있나? 4가 여기 끝까지 가는 거니까는 반지름이 2면은 이렇게 가겠네. 이런 식으로 해서 반지름이 2짜리 나오겠지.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서 나오는데, 이렇게 겹치는 것도 어제 셌죠? 이렇게 겹치는 거. 요거 겹치는 거 셌냐? 어제 뭘 빠뜨렸지 내가? 요거를?
이렇게 생긴 걸 빠뜨렸나? 뭐 하나 빠뜨렸는데. R이 2일 때는 몇 개 생겨? 그래서 요렇게 하나, 요렇게 하나 생기고, 여기 하나 생기고, 여기 하나 생긴댔죠. 여기 요렇게 해서 이쪽으로 가가지고 요렇게 생기는 거 봐요. 이렇게 생기는 거가 있으니까 반지름이 2일 때는 몇 개 생겨? 3개 생기는데, 아, 반지름이 2보다 클 때 있다. 2보다 클 때는 몇 개 생기니? 2보다 클 때 얘보다 조금 더 커. 그러면 이렇게 생기는 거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생기고 여기랑 접한다고 했으니까. 그 다음에 또 뭐 생겨? 이렇게도 생기나? 이렇게도 조금 더 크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생긴다고 했던 것까지 했죠. 근데 <clears throat> 여기도 돼 안 돼? 근데 요거 안 써줬는데 어제 요거 안 써준 거 내가 기억한다. 요렇게 해도 뭐야, 반지름이 2보다 큰 건 접해 안 접해? 얘랑 접하고 얘랑도 접하지. 그러니까 R이 2보다 클 때는 어제 내가 몇 개라고 해줬냐면 2개라고 했는데 요렇게까지 접하는 거랑 여기서 이렇게 접하는 거 해가지고 몇 개 생겨? 4개 생긴 거야. 4개. 거기 적어 놓으세요. 어제 이거 4개를 안 써주고 선생님 2개라고 써줬어. 2개. 요거 좀 수정 좀 해주시고. 응? 알겠지? 이렇게 정리하시면 될 것 같아. 어제 그래서 연속까지 진도 나갔죠, 선생님. 어제 연속까지 진도 나갔으니까는 오늘은 저기 3단원 그 뒤에 보시면은 3단원 44페이지부터 쭉 나올 거야, 아마. 40 몇 페이지? 40 아니다. 42 아니라 38페이지. 거기 3단원 있는데 그 3단원이랑 그 다음에 선생님이 복사를 조금 덜 했어. 여기 뒤에 좀 안 한 게 있는데 여기 복사 또 해갖고 왔거든요. 복사 여기 해놓은 거. <clears throat> 얘는 해놓은 거 있으니까는 복사해놓은 것까지 해서 오늘 4단원까지 진도를 나갈 거야. 4단원까지 나갈 거니까는 <clears throat> 오케이, 여기 있다. 여기 해놨으니까는 프린트를 좀 이게 한 권으로 좀 줬었어야 되는데 그냥 두 권으로 만들었어요. 그냥 이렇게 두 권 만들었으니까 요 두 권 가지고선 하시고, 어제도 얘기했지만은 다시 <clears throat> 이번 주까지는 이렇게 앞에 배웠던 내용이니까 복습하는 거예요. 이거 니네 예전에 배웠던 내용에서 복습시키는 거고, 8월 15일부터 수투 그 고쟁이 나간다 해서 고쟁이 갖고 오셔야 되고, 고쟁이 이따 가기 전에 선생님이 줄게요. 고쟁이 갖고 와. 알겠지? 왜냐면은 집에 있는지 없는지 모르는 애들 있죠. 나한테 냈는지 집에 있는지 모르죠, 지금. 선생님 지금 내가 갖고 있거든. 숙제 검사한다고. 예전에 숙제 검사한다고 걷어갔어. 걷어갔는데 갈 때 돌려줄 테니까는 그거 가져와서 다음 주에 갖고 와. 다음 주에 그거 고쟁이 이어서 나갈 거니까는 9월 둘째 주 내신 대비 들어가기 전까지 뭐 한다고? 그 수투 다 끝낼 거야. 고쟁이로 다 끝낼 거니까는 방학 동안에 그 고쟁이 열심히 푼다라고 생각하시고 일단 1차적인 목표는 알겠죠? 다른 거 좀 니네가 수투 더 풀 거 있으면 더 사서 풀어도 되는데 고쟁이 문제 정도를 3스텝까지 좀 풀면은 더 좋으니까 3스텝은 선생님이 내신 들어가서 좀 어렵게 나오는 학교들이나 좀 잘하는 아이들 위주로는 좀 3스텝 또 시킬 거니까, 그래서 일단 기본적으로는 수업 시간에 1스텝이랑 2스텝 좀 많이 할 거예요. 그리고 수학 1이랑 좀 내용 다르니까 조금 더 이제 그 그래프 해석을 잘 하셔야 되는 게 수투 핵심이니까 미분적분 잘 하려면은, 그러니까 방학 동안에 좀 다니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다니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과 가는 친구도 내가 분명히 얘기했지만 미적분 공부 해놓으셔야 됩니다. 미적분 공부 안 해놓고 내년에 3학년 때 1월 달에 첫 딱 미적분 처음 보는 그런 느낌으로 공부하면 안 돼. 내년에 가면 좀 그러니까는 미적분이 몇 문제 나오는지 아냐? 미적분이라 여기 문과 간 애들은 확통 나올 거 아니야? 확통. 확통이 몇 문제 나오는지 알아? 수능에서? 9문제. 알겠지? 9문제 나오니까는 9문제면은 배점이 2점짜리는 없고요. 3점짜리 2개랑 4점짜리 7개인가 이렇게 나올 거야. 그러면 한 30점, 40점 차지해요, 그게. 니네 선택 과목이잖아. 이과랑 문과랑 유일하게 선택할 수 있는 게 미적분 아니면 확통이잖아. 그러니까 그게 내가 봤을 때 한 40점 정도 비중 차지할 것 같아. 그게 60대 40이야. 수원 수투가 60점 정도 나올 거고 나머지 이제 선택 과목에서 점수를 가르는 게 한 40점 정도 나올 거니까는 미적분 공부를 좀 해놓으셔야지 당연히 고득점 맞으니까. 응? 그렇게 하시려면은 미적분 방학 동안 조금 틈 나는 대로 공부를 해놨으면 좋겠어. 그리고 정리를 하시면 되지 않을까 싶어. 자, 오늘은 그래서 저기 38페이지 미분계수 갈 테니까요. 요것도 개념 한번 정리해볼까요? 자, 미분계수에서는 이것도 저기 그 칸 비어 있으니까 거기다가 왼쪽에 보시면 38페이지 비어 있는 데다가 좀 정리해 놓으셔도 될 것 같아. 그리고 어제도 얘기했지만은 지금 얘기하는 거 어제랑 오늘 얘기하는 게 니네 2학기 첫 중간고사 보는 데 있어서 시험 문제 나오는 거니까는 기본 내용 설명은 이제 다시는 안 합니다. 지금 딱 얘기 잘 들으시고 이제 다음 달에 이제 니네가 내신 대비할 때 문제 잘 풀어야 돼. 알겠죠? 그래서 <clears throat> 미분계수 좀 정리해놓고선 가볼 테니까 첫 번째 그 정의 있죠? 정의. 정의 외우셔야 되죠? 정의. 정의 외우셔가지고 첫 번째, 자, prime A가 뭐라고 정의돼 있었지? 요거 기억나요? 자, 이렇게 써가지고 쓰는 건데, 자, 이거 보고서 이제 생각할 게 뭐야? 기울기죠, 기울기. 요거. 뭐가 생략되어 있는 기울기야? 밑에가 A 플러스 H고 여기가 A가 빼져 있으니까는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 X가 요만큼이고 요만큼이야. 그래서 X가 A부터 A 플러스 H까지 증가하는 것 중에 Y 증가량 쓰는데 그 증가량, 기울기라고 쓴 거에 극한이 미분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미분의 정의는 저거예요. 알겠지? 예? 그리고선 요거 가정이 뭐냐면은 가정이 fx가, 잘 봐. Fx가 미분 가능하다고 할 때 이런 표현을 쓰는 거지 함부로 쓰는 게 아닙니다. 무슨 얘기냐면은 이게 등호가 됐다는 거는 서로가 같다는 건데 prime A를 이렇게 정의하자. 그럼 이렇게 돼 있는 걸 이렇게 정의하자는 건 미분 가능할 때야. 미분 가능할 때. 그래서 이 단어가 뭐 특별하게 언급이 될 수도 있고 언급이 안 될 수도 있는데 언급 안 되는 거는 이런 표현으로도 쓸 수 있어요. 다항함수라는 표현을 쓸 수 있어. 다항함수는 그냥 우리가 받아들인 거야. 다항함수 1차, 2차, 3차는요 미분이 가능하기 때문에 미분 가능하다는 표현이 없으면 이렇게 나왔으면은 이게 가능한 거야. 좀 어려운 얘기예요. 무슨 얘기냐면은 함부로 이거를 이렇게 표현되어 있는 극한 있죠, 얘들아. 이렇게 표현되어 있는 극한을 함부로 F'이라고 쓰면 돼, 안 돼? 함부로 쓰면 안 된다. 어떨 때 쓰라고? 이런 단어가 있을 때 쓰는 거야, 알겠지? 예, 그래서 니네가 나중에 이제 조금 심화 문제 같은 거 볼 때는 저런 극한 계산으로도 문제가 나와. 이게 되는지 안 되는지 알겠지? 그래서 이건 나중에 좀 설명할 테니까 한번 보시고 개념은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또 어디 갔어? 여기서 얘가 이렇게 나올 수 있는 조건 또 하나가 있어요. 뭐냐면은 여기 있는 h랑 여기 있는 h가 서로 같아야 돼요. 여기 서로 같지 않으면 얘가 안 나옵니다. 그래서 같지 않으면은 안 나온다가 아니라 같지 않았을 때 대처하는 방법도 알아야 돼요. 그래서 이거 하나 더 쓰면은 limit h가 0으로 갔을 때 여기다가 mh f의 a 플러스 nh라고 해서 내가 이렇게도 써줄게요. M과 n이 상수잖아. M과 n이 상수면은 요거 어떻게 나오지? 여기 숫자라고. 여기 숫자야. 숫자인데 내가 지금 여기 h, h 같아야 되는데 다른 거 나오면 어떻게 하지? 원래대로 쓰면은 요거 쓰지 마세요. 이거 쓰지 말고 니네 결과만 써. 결과만. 다르면 어떻게 돼? 우리가 여기다가 a 플러스 nh라고 써 있으면은 밑에다가 몇 h라고 쓰라고? nh 똑같이 쓰라고. 똑같이 쓰면은 여기 쓸데없이 생기는 거 있었고 메꿔주고 원래 있는 거 뒤로 미루면은 요게 같아지는 순간 뭐가 되는 거야? f prime a가 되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h랑 여기 h 약분되죠. 그래서 여기다가 n분의 n이라고 쓰면 되는 거니까는 요 결과를 외워두세요. 요 결과. 중간 과정을 니네가 생략하게끔 하고 싶어요. 시간 아끼라고. 응? N분의 n 그대로 쓰면 돼. n분의 n. N분의 n 그대로 쓰면 돼요. <clears throat> 그래서 이런 것 좀 기억하시면 될 거고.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이건 쓰지 말고, 자, limit h가 0으로 갔을 때 f1 더하기 2h 나왔어. f1 빼기 2h 나왔어. 여기다 3h야. 그럼 얘들아, 이거를 한 q에 어떤 k에 f prime 1이라고 쓸 수 있니? 라고 하면은 요 k 상수는 어떻게 구해? 요거 보고서 몇 분의 몇? 3분의 2라고 쓰라고. 3분의 2. 그 다음에 여기 지금 보면은 뭐가 생략돼 있어? 뭐가 없지 지금? 얘 모양은 함수값이 써져 있는 지금 함수값이 없죠. 여기다가 f1 빼준 거잖아. 여기다가 f1 더해줬어야 했는데 괄호 치면은 f1 빼준 거랑 똑같으니까 함수값은 신경 쓰지 마. 그냥 3분의 2만 쓰고 뒤에 것도 어차피 한 번 더 극한 계산해야 되지. 그러면 몇 분의 몇이야 이거? 마이너스 3분의 2 보여 얘들아? 이렇게 쓰는 거 보여? 그래놓고선 둘이를 뭐 하래? 둘이 여기 빼라는 거 보이죠? 여기 빼기, 빼기, 여기 빼기, 빼기 나왔으니까 빼기 써가지고 둘이 더하기로 바꿔서 요거를 한 번에 3분의 4에 f prime 1이라고 쓸 수 있는 능력. 요 능력이 중요한 거니까는 계산하는 거 좀 잘 봐두세요. 알겠죠? 3분의 2 이렇게 쓰고 3분의 마이너스 2 요거 쓴 다음에 마이너스랑 마이너스 붙여서 플러스. 그래서 여기는 계수의 영향을 받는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 알겠지?
요거는 이제 변형하는 거 그렇게 어렵진 않을 거야. 연습해보면 연습 이제 니네가 다음 주에 숙제로 해갖고 와서 하자고 했으니까 숙제 좀 잘 해갖고 와. 두 번째 정의가 하나 더 있었죠. 요거 F prime A가 뭐 있었어? 요거 정의 기억나니 얘들아? X가 A로 가까이 갔을 때 이렇게 X 빼기 A, fx 빼기 FA인데 솔직히 이 표현이랑 이 표현이랑 다르다고 느끼면 안 돼요. 이 표현이랑 이 표현이랑 똑같은 얘기입니다. 똑같은 얘기. 왜? 여기 써져 있는 표현에서 이쪽으로 가려면 뭐를 뭐로 바꿔주면 돼? 기호상. 기호상 뭘 뭘로 바꿔주면 돼? A 플러스 H라고 돼 있는 요 숫자 있죠? 요 숫자. 요 숫자가 H가 점점 점점 0에 가까워진다고 변하고 있는 변수라고 해서 A 플러스 H를 X로 취급하면은 얘 나오는 거 맞죠? 요것도 요거 그래서 X라고 나온 거 맞죠? 그래서 A 플러스 H를 X로 바꾼 표현이니까 뭐 똑같은 표현이야. 근데 두 가지를 외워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은 이렇게 표현될 때랑 이렇게 표현될 때랑 뭐 문제가 다르게 나오니까 외우는 건데 얘도 마찬가지예요. 여기 있는 숫자 A랑 여기 있는 A랑 똑같아야 되고 여기는 X랑 여기는 X랑 똑같아야 돼. 좀 다르면 이제 변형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선생님이 내신에서 좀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이런 기본적인 문제도 나오고 여기서 변형된 식을 변형하는 문제에서도 할 수 있어야 되니까는 이런 것도 한번 연습해볼까? 자, 뭐냐면은 limit x가 뭐 a로 갔을 때 이렇게 쓰면은 f의 x제곱 빼기 f의 a제곱 나왔고 x의 세제곱 빼기 a 세제곱 나왔어. 뭐 이런 식으로 나왔어. 여기는 제곱이고 여기는 세제곱이야. 근데 선생님이 약속한 바로는 어떻게 했어? 요렇게 쓰라고 했죠. 요렇게. 둘이 똑같이 쓰고 둘이 똑같이 쓰라는데 똑같지가 않으니까 똑같이 만들어주는 연습은 요거는 야매로 이렇게 빨리빨리 하는 게 없으니까는 이건 하실 줄 알아야 돼요. 요 내용은. 응? 자, 어떻게 한다? F 안에 있는 거는 건들지 마세요. 이거 F 안에 있는 거는 못 건드립니다. 요거 안에 있는 건. 밑에 있는 요 다항식을 건드려주는 거야. 어떻게? 밑에다 똑같이 x제곱 빼기 a제곱 만들어주시고, 그 다음에 노란색은 없던 거니까 위로 쓰시고, 그 다음에 원래 있던 세제곱은 뒤로 미루시고, 이런 작업들이 부드럽게 나와야 돼 계속. 응? 그래서 얘는 뭐라고 쓴다 얘들아? 얘는 같게끔 만들어줬을 때 여기 상수 부분에 대한 prime을 쓰라는 거야. 상수 부분에 대한. 그럼 상수 부분이 제곱으로 나왔으니까는 f prime a 제곱이라고 쓰면 돼요, 얘는. 그 다음에 얘는 극한 영향을 받아 안 받아? 극한의 영향을 받는다는 건 여기 x가 있으니까는 x가 여기 있으니까 영향 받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 극한 계산 어제 배웠죠? 0분의 0꼴 나왔으면 뭐 해라? 인수분해 해라. 인수분해해서 x 빼기 a, x제곱. 인수분해 잘해야 되지 니네. 어? 인수분해해서 실수해갖고 오면은 노답이니까. 자, 인수분해 잘하시고, 자, 이렇게 쓰면은 줄이 지우고, 그 다음에 이제 x가 a에 가까워지는 거니까는 a, a, a 집어넣으라고. 그래서 a제곱, a제곱, a제곱 하면은 3a제곱 쓰시고, 그 다음에 AA 쓰면은 2A 쓰셔서 이렇게 해서 둘이 약분 약분 해가지고 3a분의 2 곱하기 f prime a 제곱이네. 뭐 이렇게 표현을 쓰면 되겠지. 응? 이렇게 변형하는 거 처음에 나오니까는 변형하는 거 좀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 그리고 문제집에서 혹시 이런 표현도 있을 수 있어요. 애들이 질문 많이 하는 건데 요 h 있죠, h. 이게 h가 변화량이라고 하는 거거든. x의 변화량. 그래서 x가 a였던 게 a 플러스 h만큼 갔으면 니네 생각을 해봐. a가 요만큼 있으면 a 플러스 h는 요렇게 갔다고 치는 거야. 그러면 요만큼의 변화율을 h라고 하는데 이 x의 증분이라고 해서 h를 어떤 문제집에서는 델타 x라고도 표현해요. 이 표현은 h랑 똑같은 표현이야. 알겠지? 여기 책에도 여기 나와 있는데 델타 x는 증가량, 증분이라고 얘기하면 돼요. 알겠죠? 그래서 이렇게 정리하시면 앞에 처음에 이렇게 개념 나오고 변형하는 거 좀 연습을 하시면 된다라는 얘기를 하고 싶어요, 선생님은. 오늘 하는 데까지가 아마 2학기 중간고사 범위야. 그 다음 단원 저기 접선이라고 했잖아. 선생님 이게 4단원 접선 나올 건데 접선까지가 아마 시험 범위가 나올 거예요. 아마 접선까지 나오는 학교 있고 그 평균값 정리인가 거기까지 나오는 학교 있고 거기 안 나오는 학교 있고 해서 맨 마지막에 있잖아. 그 제목 보면 위에 함수의 미분 써있지. 3, 3 거기. 다음 이게 여기 프린트 하나 더 줄 건데 4 해가지고 접선까지인데 접선까지가 중간고사 범위야 보통. 알겠지? 그러니까 그렇게 하시고 기말이 헬입니다. 다시 보면 알겠지만 니네가 예전에 들어봐서 알겠지만은 접선 끝난 다음에 뭐 배운지 기억나? 접선 끝난 다음에 극대극소 증가감소 배운 거 기억나니 혹시? 증가 뭐 내용은 기억 안 나더라도 제목만 봐봐. 증가감소 배우지, 극대극소 배우지, 그 다음에 최대 최소에서 뭐 도형 문제 나오고도 뭐 이렇게 배우지, 방정식 부등식 나오지, 그 다음에 속도가속도 나오지. 이게 미분이에요. 적분 시작이야 이제. 기말고사가 헬인 거 보이지? 기말고사 이거 다 나옵니다 진짜. 부정적분 나오지, 점적분 나오지, 정적분 활용 나오지. 정적분 활용 안에서는 또 뭐 있었어? 뭐 넓이도 있었지, 뭐 이런 거 있었잖아. 그 다음에 마지막에 속도가속도 나온다고. 기말고사가 진짜로 공부할 게 진짜 많기 때문에 이 여름방학 때 안 해놓으면 진짜 큰일 납니다. 알겠죠? 그러니까 앞에 부분은 좀 쉽다라고 느꼈으면 좋겠어. 지금 하는 게 조금 쉽고 요 뒤에가 좀 어려우니까는 여름방학 때는 여기 뒤를 주력을 할 거고 9월 달에 가면 다시 앞으로 가가지고 이제 앞에 거 이제 중간고사 범위 내신 대비 할 거니까는 이거 어차피 니네가 이 단어는 지금 선생님 요 쓰는 단어는요, 내년에 수능 가서도 킬러 문항으로 나올 거니까 여기 좀 알아두세요. 알겠죠? 킬러 문항이 여기서 나올 거니까는 알겠지? 예. <clears throat> 그리고 나중에 시간 되면은 선생님이랑 저기 요번에 그 7월달 모의고사도 그렇고 6월달 모의고사도 그렇고 문과 거 있잖아. 문과 나형 거 좀 한번 풀어봤으면 좋겠어요. 12월달 끝나면은 시간 나면은. 왜냐면 아까 이제 그 동산고 애들 이제 했거든요. 걔네들은 수투를 끝냈으니까는 이제 알아듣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풀었는데 와, 문과 헬이던데. 문과. <laughs> 문과 1컷이 76점 나왔어요. 이번에 1등급 컷이 76점에다가 2등급이 68인가 66인가 이렇게 나와가지고 문제가 너무 어렵게 나왔던데. 애들 풀 수 있으려나? 막 이런 느낌이야. 근데 요즘 추세가 그래. 작년부터 문과가 1등급 컷이 84로 좀 내려갔는데 올해 좀 봐야 돼. 올해도 진짜 문과가 84인지. 응?
이과는 뭐 88, 92 항상 나오니까 문제가 어렵든 쉽든. 응? 이과는 상관없는데 이제 문과 애들이 이게 약간 이렇게 영향을 받는 것 같아, 수학에 대해서. 좀 알 수는 없어요. 왜 문과가 왜 이렇게 수학을 잘해야 되는지. <laughs> 응? 문과는 국어 영어를 잘해야 되는데. 자, 한 번만 더 변형합시다. 요거, 요 문제. 요거 변형하는 거 어려운 거니까 요거 별표 하나 딱 치시고요. 요 변형을 좀 알아두셔야 돼요. 자, 뭐냐면은 너희들한테 이렇게 주는 변형이 있어요. X가 A로 가는데 요렇게 가는 거 있어요. X제곱 FA 빼기 A제곱 FX 이런 게 있고, 그 다음에 여기는 뭐 밑에는 그냥 간단하게 간략하게 쓸게요. 이렇게. 자, 요 변형을 좀 알아주십시오. 요거는. 자, 요거 x는 문자, 얘는 상수야. 문자, 얘는 상수야. 그 다음에 얘는 상수야, 얘는 문자야. 그래가지고 문자, 상수, 상수, 문자 이 구조 나오면은 변형을 할 수 있는 게 정해져 있어요. 이 변형을 못해, 애들이. 왜냐면은 없는 거 갑자기 툭 튀어나오기 위해서 만드는 게 수학에서 어렵거든. 그래가지고 문자, 상수, 상수, 문자 나오면요, 반드시 상수, 상수 구조를 변형하는 거야. 변형. 구조로 변형하는 거야. 구조를 변형? 응. 구조를 변형하자. 여기다가 니네가 이제 경험치를 쌓는 거야. 저런 걸 어떻게 생각해요가 아니라 <clears throat> 자, 이거 변형해 봅시다 한번. 자, 여기다가 limit, 비가 많이 와서 습기 때문에 분필이 너무 잘 부러진다. 자, limit x가 a로 갔을 때, 자, 여기다가 x 빼기 a 쓰시고요. X제곱 fa 나왔는데, 그 다음에 빼기 a 제곱 fx 나왔는데, 갑자기 뜬금없이 변형을 해줄 거라고. 어떤 식을 줬다 뺐다 할까를 여기 써줬어요. 어떤 식을 줬다 뺐다 하냐면은 상수 상수 구조를 줬다 뺐다 하는 거야. 상수 상수라고 하는 거는 봐봐. A제곱 fa 어때요, 얘들아? 여기 상수, 여기 상수 구조를 뺐다가 여기다가 더해주는 거야. 그럼 가로 치고선 더하면 어떻게 돼? 이렇게 되지. 이렇게 되기 때문에 뺐다가 더한 거 보이니 얘들아? 뺐다 더한 거 이거 항상이에요, 항상. 다른 식이 문자가 나오든 뭐 숫자가 나오든 간에 이런 구조야, 항상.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은 뭐가 계산이 돼? 여기서 얘들아 이렇게 한번 보는 거야. 봐봐. 여기 보시면 눈 크게 뜨고 보면 인수분해 되죠. FA로 뽑아내시면은 밑에는 누구 있어? 밑에는 x 빼기 a 있고 위에는 누구 있어? x제곱 빼기 a제곱 있으니까는 여기다 limit x가 a로 가까이 갔어. 그러면은 영향을 받는 게 얘는 영향 안 받은 거니까는 그냥 냅두시고, 영향을 받는다는 건 x가 a니까는 얘가 영향을 받죠, 극한에. 그래서 0분의 0꼴이니까는 인수분해 해가지고 쓰면은 x 플러스 a 남지 얘들아. 근데 x 플러스 a 남는데 거기다가 a를 집어넣으면 몇 a? 요거 2a 남아 이거. 알겠지? 응. 자, 그 다음에 뒤에 거 가볼까요? x 빼기 a를 뒤로 보낼게. 자, 얘들아, 여기서 또 계산해보는 거야. 또 여기서는 또 인수분해 뭐가 돼?
A제곱 뽑아낼 수 있잖아. A제곱 뽑아내면은 x 빼기 a 남고 fx 빼기 fa가 남기 때문에 여기 되기 때문에 빼기 쓰고서 limit x가 a로 갔어. 그럼 여기다가 또 보시면 알겠지만 요것도 0분의 0꼴인데 요거는 그냥 바라보는 게 뭐예요? 여기서 지금 얘랑 똑같이 만들어놨지 내가. 그래서 f prime a라고 쓰면 되고 그 다음에 앞에 있는 a제곱은 영향 안 받는 거니까는 a제곱 쓰시고 둘이 빼주면 돼요. 이렇게. 그래서 요거 항상 이렇게 나옵니다. 2a fa 빼기 a제곱 f prime a. 알겠지? <clears throat> 됐어? 요거 이해되지 얘들아? 이해되고, 자, 어제 배운 거 잠깐만 적용해볼까요? 어제 배운 거. 자, 어제 배웠을 때 선생님이 뭐 얘기했냐면은 이 문제를 봐봐. A 집어넣으면 0, A 집어넣으면 A제곱 FA, A제곱 FA, 0분의 0꼴이잖아. 0분의 0꼴 극한인데 0분의 0꼴 극한 내가 빨리 계산하는 거 뭐 가르쳐줬어? 로피탈 정리 가르쳐줘. 로피탈 정리. 로피탈 정리 한 번에 나오는 거. 로피탈 정리 한번 써보세요. 로피탈 정리 어떻게 쓰라고 했어? 분모를 미분하면 얼마? 1. 분자를 미분하면 얼마? 요거 미분할 수 있잖아. 얘는 상수니까 상수 가만히 냅두는 거.